오늘의 말씀 레위기 5장 14절에서 6장 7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주에게 거룩한 제물을 바치는데 어느 하나라도 성실하지 못하여 실수로 죄를 저지르면 그는 주에게 바칠 속건 제물로 가축대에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가져와야 한다. 성소의 세겔 표준을 따르면 속건 제물의 값은 은 몇 세겔이 되는지는 네가 정하여 주어라. 그는 거룩한 제물을 소홀히 다루었으므로 그것을 보상하여야 한다. 그러려면 그는 자기가 바쳐야 할 것의 5분의 1을 보태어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가야 한다. 제사장이 속건제물인 숫양에 해당하는 벌금을 받고서 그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는 용서를 받는다. 나 주가 하지 말라고 명한 것 가운데서 어떤 것을 하여 잘못을 저질렀으면 비록 그가 그것이 금지된 것인 줄 몰랐다 하더라도 그에게는 허물이 있다. 그는 자기가 저지른 악행의 결과에 책임을 져야 한다. 그는 가죽대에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한다. 속건제물로 바치는 값은 네가 정하여 주어라. 그리하여 그가 알지 못하고 실수로 저지른 잘못은 제사장이 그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는 용서를 받는다. 이것이 속건제사이다. 그는 주를 거역하였으니 이 일에 책임을 져야 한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 주에게 성실하지 못하여 죄를 지으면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담보물을 속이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이웃의 것을 강제로 빼앗거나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줍고도 감추거나 거짓 증언을 하거나 사람이 하면 죄가 되는 일들 가운데서 어느 하나라도 하면, 그래서 그가 그런 죄를 짓고 유죄 판결을 받으면 그는 자기가 강도질을 하여 훔친 물건이든 강제로 빼앗아서 가진 물건이든 맡고 있는 물건이든 남이 잃어버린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든 거짓으로 증언하면서까지 자기의 것이라고 우긴 물건이든 모두 물어내야 한다. 그는 이 모든 것을 모자람 없이 다 갚아야 할 뿐 아니라 물어내는 물건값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값을 보태어 본래의 임자에게 갚되 속건제물을 바치는 날로 갚아야 한다. 그는 주에게 바치는 속건제물을 제사장에게 가져가야 한다. 그것은 양떼 가운데서 고른 흠없는 숫양 한 마리로서 그 속건제물의 값은 네가 정하여 주어라. 제사장이 주 앞에서 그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는 사람이 하면 죄가 되는 일들 가운데서 어느 하나라도 하여 지은 그 죄를 용서받게 된다.
요즘 세상에서는 조그마한 손해를 본 사람이 지나치게 많은 배상을 청구하면서 다툼이 일어나고 이로 인해 재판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피해를 가지고 내 욕심을 채우려는 행동은 분명 잘못된 행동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상대에게 손해를 입힌 사람이 내가 지금 형편이 안 좋아서 라고 말하거나 아는 사이인데 그러지 맙시다 라는 말로 합당한 손해배상을 하지 않고 넘어가려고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앞선 경우는 서로 모르는 사이에서, 뒤의 경우는 가까운 관계 사이에서 주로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공동체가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서로의 권리를 존중하기를 원하십니다. 여호와의 성물을 다룸에 있어서 부지중이라도 범죄하여 손해를 끼쳤을 때에는 그 정한 가치에 합당한 흠 없는 숫양으로 속건제를 드리고 동시에 성물 가치의 5분의 1을 더해서 제사장에게 값을 치러야 합니다. 이런 규정은 개인 간의 관계에도 적용됩니다. 이웃이 맡긴 물건, 전당물 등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 습득물을 숨기는 등으로 다른 이에게 손해를 끼친 이들은 그가 부정하게 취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고 그 가치의 5분의 1을 값으로 치러야 하며 그가 손해를 입힌 가치에 따라 흠없는 숫양을 제사장에게 끌고 가 속건제물로 바쳐야 합니다. 앞서 속죄제가 죄를 범하였지만 타인에게 직접적인 손해를 입히지는 않은 경우에 드려지는 제사였다면 속건제는 하나님의 성물에 직접적인 손해를 입히거나 타인에게 실질적인 재산상의 손해를 입힌 경우가 상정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사람들은 죄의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 속죄함과 동시에 손해를 입힌 물품 혹은 금액 전체를 반환할 뿐만 아니라 여기에 5분의 1의 가치를 더해서 손해에 대한 보상을 하도록 규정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구원에 대해서는 거저 주시지만 우리가 책임을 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지도록 하십니다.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아버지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인가 동시에 하나님과 우리 개인, 사람과 사람 개인의 관계 속에서도 분명한 신뢰관계가 형성되어야 한다고 요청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가장 중요한 원리는 서로의 권리를 존중하는 것이며 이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없는 일로 하자라며 좋게 좋게 끝내면서 손해보는 이에게 양보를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원리가 아닙니다.
상대가 요구하지 않는다 하여도 합당한 대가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치르는 것이 바른 신앙인의 자세입니다.